인터넷 방송의 신입, 나만의 작은 여신님. 계획으로 번 돈 조금씩 투자해.
한 명 시청이야.
내 입맛대로 그녀를 꾸며내. 생각 없이 들어오는 유동들은 모두 나가. 수십 통씩 매일 보내. 컨텐츠들 전부 막아. 내가 하는 게임이나 같이 하자. 발품 팔아. 내 품에서 떠난다면 성공한단 생각. 나를 닮은 남자 캐릭터를 프로필에 걸고 너를 표현하는 캐릭터와 연애를 시작해. 나의 마음을 알아줘. 너를 향한 순애.
저리 가!
싫다는 말은 말아줘.
아니, 싫은데?
분명 너의 손에.
아닌데? 웃기고 있어? 엄마, 얘 상상연애 아니야?
그런데 시작된 창팝 월드컵의 유행, 어느새 우리 공주님도 노래들 정주행. 우리를 욕하는 노래 성공 못해 분명. 좌표 찍고 몰려오는 무리들 숙청. 나의 사랑 메이플과 공주님을 모두 지켜. 비판글은 수정하고 비교글은 모두 지워. 픽시브는 팬 아트와 야잘들로 많이 채워. 리선족들 너무 미워. 눈앞에서 빨리 나를 닮은 남자 캐릭터를 프로필에 걸고
참나.
너를 표현하는 캐릭터와 연애를 계속해.
장난 아니야?
나의 마음을 알아줘. 너를 향한 순애.
아, 무슨 애냐 이게?
성공하려면 맡겨줘. 모두 나의 손에.
어이가 없네.
하여튼 예술병 도진 새끼들이 문제야. 에이아이 딸깍해서 노래 만들기나 하고 니들 가사에 감명받아서 즐기는 게 아냐. 빨리고 싶으면 도파민 터질 만한 걸 만들어. 예술병 도져서 지가 만드는 모든 게 재밌을 줄 안다는 게 참 웃기네. 우리 공주님은 그런 거 말고 나만 봐줘. 나와 함께 만들 세상은 진짜
미쳤어. 어머야, 미쳤어. 아, 미쳤어. 아, 진짜 저거.
나를 닮은 남자 프로필에
아이, 조용해. 안 사랑해. 어우야, 징그러워. 그만해. 광기야. 아우, 야, 소름 끼쳐.
사랑해 사랑해.
아야, 그만해. 어머야, 미쳤다. 어우야, 왜 그래? 아, 그만해. 잠깐만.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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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미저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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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저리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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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넌 아무 짓도 하지 말고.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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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얘 미저리야. 안 끝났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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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사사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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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야, 이 미저리들아!
사랑해 사랑해 사사사사사사사 사랑해 사랑해 사사사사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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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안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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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사랑해. 구독권 다섯 개 축하. 구독권 받아라. 내가 늘 <laughs> 언제 끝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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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너 나랑 싸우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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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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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안 사랑해 안 사랑해 안 사랑해 안 사랑해 안 사랑해 안 사랑해 안 사랑해 안 사랑해 안 사랑해 안 사랑해 안 사랑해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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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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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내가 누른 송.
그 그긴 하죠.
사랑해 사랑해 사사사사사사사사사 사랑해.
사랑하지 않아. 사라져. 어 끝났어 끝났어. 와 와 와 끝났어. 와 끝났어. 애값은 뭔데 애값은 뭔데. 아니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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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아, 아, 아 드디어 끝났어. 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니 이런 거는 미리 알려줘. 아니 뭔데 뭔 왜, 왜 보다가 봉변 터지는 건데. 여태까지 잘 봤잖아. 아!
숨막히는 공방 사랑해.
싫어! 자, 자. 함부로 진짜.
낙장불입이요.
진짜, 진짜.
방장이 틀었잖음 크크.
알려줬어야지. 이런 거라고 <laughs> 알려줬어야지. 아이, 아이고, 든 거라니. 나 지금 의식의 흐름대로 아무거나 다 틀고 있잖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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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네가 눌렀잖아. 네가 눌렀잖아. 네가 눌렀잖아.
아, 그렇긴 한데 그만해.
네가 눌렀잖아. 네가 눌렀잖아.
맞아, 아니라고, 아니라고.
네가 눌렀잖아. 사사사사사 사사소사사 사사사사사 사사사사사 사사사 사랑해.
샤샤샤샤샤샤 샤샤샤샤샤샤 샤. 어, 얘 너무 많이 하지 않았어? <laughs> 나 누구랑 <laughs> 싸우는 거야 지금? 자, 자, 나랑 싸우게 만든 리스 항공선원님 천치즈 감사합니다. 리리뽕 전용 여성 호르몬님? 예, 천치즈 감사합니다. 라 하루나의 디지바이스님 천치즈 감사합니다. 익명의 반응이와 <laughs> 넌 더블레이더님 <laughs>
아 좋은 소사사사사 사랑해 네.
천치즈 감사합니다. 익명의 수아콜라님 천원 감사합니다. 잘린모어님 천원 감사합니다. 천치즈 감사합니다. 익명의 스틸레님 <laughs> 천치즈 감사합니다. 어, 리데, 리데시 낙형 리유 네 가쪽님 천치즈 감사합니다. 블랙소이 밀크님 천치즈 감사합니다. <laughs> 바박스의 구원당한 세종님 천치즈 감사합니다. 몸님 구독권, 구독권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익명의 트리케라톱스님 천치즈 감사합니다. 익명의 리멤버님 <laughs> 감사합니다. 익명의 모님 천치즈 감사합니다. 익명의 너, 너도 들어갔냐? 암튼 익명의 아리엘 세골 감정, 감정평가사님 감사합니다. 익명의 부지런한 도적 사구, 아, 사칠구이님 천치즈 감사합니다. 익명의 모님 또 너냐? <laughs> 전치즈 감사합니다. 리스항공선원님 전치즈 감사합니다. 하룬나의 디지바이스님 또 전치즈 감사합니다. <laughs> 익명의 장너머리님 그래요. 에, 에, 그래요. 에, 전치즈 감사합니다. 하고 또 어디야? 익명의 트리케사토스님 또 너냐? 어, 전치즈 감사합니다. 익명의 장너버리님 전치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오, 익명 따위 없어. 시, 시, 시.
익명 따위 없어. 아니, 이런 곡인 줄 알아줬어야지. 잠깐 멈춰를 해줬어야지. 아이씨, 아이씨. 화났어요. 나도 화났는데. 잠깐 멈추세요. 아, 좋아요. 하나 하지만 진짜 좋은 노래네요. 어, 왜? 이거 아니야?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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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깐 멈춰, 멈춰, 왜, 왜, 멈춰, 멈춰, 왜, 가, 괜찮, 몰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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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떡떡이야? 떡떡이야? 뭐야? 뭔데? 가, 어, 가, 바로, 좋은 노래야? 어, 기술이야? 그아, 가는 것까지가 접수야. 어, 그래. <laughs>